야, 하마티비 성공했다, 성공했어.
아, 실수했네. 진짜.
우선은 여기 푸르지오가 이 검암역 앞에 있는 데가 성황리에 완판을 끝내고 지금 입주가 다 들어갔거든.
음. 아,
근데 내가 얘기를 들어보니까는 거기 입주민들이 만족도가 되게 높아. 우선은 여기가 한 오 단계에서 육 단계까지 있는데 오늘은 여기 왕길동에 있는 게 천오백 세대 먼저 시작하는 단계.
천오백 세대? 어.
그래갖고 이게 다 완공이 다 되면은 이만 이천 세대 된다고 하더라고.
이만 이천 세대?
그렇지. 원래 이 아파트 조경에서 삼성물산, 에버랜드 팀 있지?
음.
걔네가 조경을 되게 잘하거든?
아.
여기가 에버랜드 팀이 하는 조경
어, 그런 느낌 나, 충분히.
그냥 달라.
완전 놀이공원 것 같아.
에버랜드가 놀이공원이야.
아, 그런가?
우리가 그 검암동에 있을 때 요트를 한번 탔단 말이야.
음, 그렇지, 그렇지.
그, 그 서비스가 있어. 이 입주민들 무료로 이용할 서비스가 있는데 검암역에 있는 아파트는 그걸 못 하거든?
음. 음.
여기는 그거를 무료로 탈 수 있어.
입주민 전용 요트 서비스야?
와! 야! 와! 어우, 차고! 와, 야, 이거 애들 환장한다, 이거 진짜. 이렇게 물 나오면은 환장해, 환장해.
이 가든 이름이 뭐라고요?
이거? 엘리, 엘리 가든?
엔트리 가든. 자, 여기는 이솝 빌리지입니다. 뭔가 동화마을 같은 놀이터를 만드는 게 이 컨셉이었나 봐요. 와, 이거 먹으면 돌이에요. <laughs> 먹으시면 안 됩니다.
우선은 이 놀이터 시설이나 디테일이 좀 더 강해진 것 같아.
야, 이거 근데 애들 데리고 오면 너무 좋아하겠다.
또, 야, 이제부터 커뮤니티 보는 건데, 야, 첫 번째로, 야, 티 하우스 한번 보자, 야. 야, 휴가 온 것 같아. 야, 이게 바로 이 돈의 맛인 건가? 야, 야, 티 하우스가 다르다.
야, 이거 무슨 공간이야?
<laughs> 야, 나는 위에 티 하우스 같은 데다가 이런 식의 조명 넣는 거 못 봤어.
근데 뭐야 이거? 샹들리에잖아요. 야, 근데 테라스 봐.
야, 야, 이 자체적으로도 괜찮은데.
야, 여긴 뭐 이런 데서 뭐 해야 돼? 커피만 마실 수는 없는데?
야, 여기가 그 캐리비안 베이래, 캐리비안 베이.
신비와 모험을 즐기세요.
야, 갈 필요가 없어. 워터파크를 갈 필요 없어. 야, 우리 집이 그냥 워터파크다. 야, 진짜.
대포 형식으로 쏘고 있어. 어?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야, 이런 공간이 애들이 환장하는 데야. 여기서 한 삼십 분 뻑이잖아? 애들 다음 그냥 그날은 그냥 풀잠이야, 풀잠. 아, 차가워. 야, 놀이터에서 나오는 데 있잖아. 단지 안에 어린이집 있으면 뭐가 편하냐? 나의 삶의 질이 달라진다. 요 강남에나 있을 법한 건데, 야, 스카이 라운지. 야, 라운지 올라가는 여기 대기하는데도 오우, 조명 같은 거 으리으리하게 해놨다. 으리으리하게 진짜. 이게 정남향이라 그런가? 와, 너무 더워.
야, 조망 보세요.
너무 더워. 그리고 이 안쪽에 보니까 테라스가 있는데, 와, 테라스가 너무 좋아. 와, 아, 너무 시원하다. 야, 이런 데서 커피 한 잔 딱 먹고 하면은 솔직히 어디 갈 필요 없겠다. 여기 커뮤니티가 그냥 어디를 나갈 필요가 없어요. <laughs> 맞아요. 그냥 단지 내에서만 움직이셔도 휴가철 때 휴가 다 보낸다고 봐도 돼.
으리으리한 여기는 퀸즈가든.
퀸즈가든. 아, 그리고 조경도 지금 자세히 보면 이 밑에 이제 나무 깔아놓고 돌, 그리고 <laughs> 여기는 이제 꾸며준 걸로 해서 저 이 느낌 자체도 레벨식으로 해서 한 사 단계? 어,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게 몇 년 지나면 뭐 이런 조경 같은 게 막 무너지고 부러질 수도 있고 나무가 꺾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한 번에 이제 싹 갈아준다고 해요.
야, 친구들 집에 놀러 오잖아. 끼 싫으면은 그냥 게스트하우스 오면 된다. 게스트 앞에 이렇게 로비 같은 공간 있고, 자, 전실을 들어왔고요. 전실 들어오시면요, 이 정도야. 진짜 이 정도. 와, 진짜 크다. 갑자기 나오네. <laughs> 와.
오물열 상자 신고되어 있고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우선 여기에 거실 공간도 되게 넓고, 진짜 여기 봐봐. 공간이 되게 넉넉해. 여기가 글램핑장이래요. 글램핑장.
어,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백십이 동을 점유하세요.
저는 근데 뭐 생각했는 줄 알아요?
<laughs> 네.
저는 와이프하고 싸우잖아요.
네.
<laughs> 싸우고 나서 여기서 자는 거. 그냥 몸만 와갖고 하면 돼. 요거 이글루 아니고 돔파고라. 와, 이게 이 단지 내 곳곳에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야, 단지 규모가 크다 보니까는, 야, 코끼리 갖다 놨어. 코끼리.
모형이에요, 모형?
모형이지.
여기 사파리월드예요. <laughs>
아파트에 있는 어린이 놀이터 많이 봤는데 규모가 다른 데에 거의 두 배 크기야 다. 아파트가 살다 보니까는 삼식 서비스가 다 된다. 석식, 중식, 조식 다 되는데,
야, 근데 외부에서 먹어도 밥 먹을 만 하겠다, 진짜로. 완전 어디 놀러 갈 필요가 없어. 우리 집에서 다 가능해.
야, 이거 조식 서비스가 뷔페식인가 봐. 여기 한 천오백 세대 되는데 공간이 생각보다 크다. 집 구경 와갖고 이제 친척분들 오거나 친구분들 오잖아. 아, 이런 데서 한번 먹고 자랑 한번 하는 거야. 우리 집 조식 되는 데라고. 야, 여기가 커뮤니티 동인데, 와, 중앙으로 해서 양옆으로 어떻게 돼 있냐면요, 이쪽에 영화관, 자, 이쪽으로 하고 파티룸하고 당구장이 있거든요. 요 돌잔치나 그런 용으로 쓰기에 딱 좋은 것 같아. 크기도 딱 좋고, 요즘에 핵가족이니까 가족 많이 안 부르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
당근은 큐질이 다야. 아무것도 안 움직여.
오우, 잘 치는데? 자, 여기가 극장인데, 와, 여기 상영관 있잖아요. 네. 여기 현재 상영하는 것도 상영을 할 수 있는 공간. 이거 안에서 보여주시면은 가운데 이렇게 테이블 있고, 와, 야, 의자 겁나 편해.
오, 와, 대박인데?
야, 의자 진짜 좋아. 어. 그리고 지금 프라이빗하게 몇 명 안 봐. 야, 여기는 또 바로 반대편에 키즈 전용관 있는데, 와, 여기는 아이들 그 영상 틀어주는 건데, 뭐 아기 상어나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여기다가 풀어놓고 엄마 아빠들은 저기서 영화 보면 되는 거야. 여기가 작은 도서관. 요 앞에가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작은 도서관이고, 저 안쪽에가 개인 도서관으로 하나씩 되어 있어요.
살다 살다 씨 피크닉 할 수 있는 공간까지 만들어 놓은 아파트는 또 처음 보네.
이 공원 자체만 놀러 오고 싶어.
어.
진짜 들어올 수만 있다면.
조그맣게 만든 근린공원 있잖아요. 그거보다 잘해놓은 것 같아. Family garden, royal garden, flower garden, kids water garden. 야, 많다 많아.
테마 가든이 거의 뭐 다섯 가지 여섯 가지 나오다.
여기서 추구하는 게 다섯 가지의 테마 공간이 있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이래. 여기가 로열 가든이라고 하는데 방금까지 저희가 오기 전까지 분수대가 했는데 와, 딱 여기 도착하자마자 <laughs> 어떻게 분수대가 꺼져버리냐. 야, 문주가 장난이 아니다, 크기가.
야, 병정 영국 황실 근위대.
아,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이 풍경들이 너무 멋있어. 어.
여기도 단지 투어할 수 있는 버스를 운행해?
단지 투어 시켜드려. 보니까 여기 예약하시면은 단지 투어 시켜드리고, 현재 여기 그 셔틀버스 운행해, 단지 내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학교 가는 거, 애들 학교 가는 거랑 지하철역까지 가는 거. 야, 여기가 kids water garden인데, 와, 솔직히 나는 그 단지 안에서 물놀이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가든이란 거가 따로 빼놓을 게 없다고 봤는데, 야, 따로 빼놓을 만하다 진짜. 와, 이거 엄청 커.
야, 여기는 탁구장이네.
탁구대가 하나였나?
그래서 아마 제 기억엔 탁구대랑 당구대가 같이 있었어요.
맞지? 근데 여기는 각각 두 개씩 있었지?
아,
아까. 이거 아파트에 이런 공간이 있을 수가 있나? 어, 인도어 골프 삼십 미터짜리. 야, 이게 커뮤니티 시설에 있어. 여기도 스크린 골프는 저기 끝에 하나 더 있긴 한데 인도어 이게 진짜 끝장난다. 와, 라카룸 봐. 이거 라카룸만 구십이 개. 지하, 지하로 내려가면은 여기 수영장하고 그리고 헬스장하고 사우나 공간. 와, 이렇게 지하 이 층으로 내려오면은 이 커뮤니티 공간이 있는데 사우나가 <laughs> 기본적으로 와, 드라이기 할 수 있고 말릴 수 있는데 공간도 이만큼 확보되고 중간중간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진짜 많고, 어, 탕 봐. 와갖고 제일 많이 쓰는 공간 중에 하나가 이 사우나 공간. 요거 핀란드식이네. 물 부어갖고 습식으로 할 수 있는 거. 그러고 보니까는 수영장 가기 전에 씻고 가야 되잖아.
그래서 동선을 기가 막히게 잘 짠 거야.
아, 되게 잘했다.
샤워하고 이렇게 쭉 가면 이쪽이 피트니스 클럽.
오, 여 피트니스 한번 가보자. 근데 장비가 어우 그래도 있을 거 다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음, 여기 안쪽, 오른쪽 다 있죠.
어. 와, 진짜 크다. 야, 이거 러닝머신 봐. 헬스 기구가 테크노짐이라고 그냥 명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헬스 기구 중에 명품이라고 봐주시면 돼. 테크노짐. 이 피트니스 공간에 보면은 이렇게 지엑스룸 같은 게 잘 돼 있어. 근데 여기 지엑스룸 진짜 크다. 이게 원래 지엑스룸 같은 게 보면은 이렇게 공간 하나 있고 여기에서 필라테스면 몸에 다 하거든. 여기가 필라테스 공간인데 이런 장비들도 다 있어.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공간만 만들어 놓고,
그지? 이거 비어있는 경우가 많은데
어, 근데 여기는 이거 다 해놨어 진짜. 이게 저도 아파트에 수영장 있는 데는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해놓은 데가 없어. 이게 수영장만 있는 게 아니라 약 저쪽에 코너 자리 보면은 그 물에서 이게 물 쏘는 거 있잖아요. 스파. 거기에 저기에 양쪽에 있어요 또. 요즘 아파트 좋다 좋다 얘기는 진짜 많이 들었는데, 야, 이 정도로 좋을 수가 있나?
이거 건식 사우나가 또 있어. 건식 사우나가. 이게 아까 사우나실에도 이런 건식 사우나가 하나 더 있었는데 수영장 옆이랑 총 두 개가 있는 거죠.
아, 근데 머리 되게 잘 썼다. 사우나 공간에서 이렇게 뒤로 이어지게 해서 샤워하고 다 이용할 수 있게끔 딱 해놨네. 나는 여기에 문이 있어갖고 바로 들어가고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이 앞동에 있는 사람들이 제일 좋겠다. 주차장이 바로 여기 앞에예요. 여기 주차장이거든요. 지하 주차장. 주차장에 나와가지고 커뮤니티 쓸 때도 제일 좋을 것 같아. 와.
음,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앞동을 선점하시는 거고, 글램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laughs> 아까 말씀드렸잖아. 거기 앞을 선점하셔야 되는 거지. 아니면 정원이나 산책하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뒷동 쪽을 이용하셔야 되겠지.
아. 야, 이거 로얄 여기에 진짜 묘미는 이 저녁. 와. 덜 어두워졌는데도 이 정도면은 조금 더 어두워지면은 너무 멋있을 것 같다. 여기가 세대수가 천오백 세대거든요. 우선 여기에 첫 단추예요. 그러니까 여기 조명이 진짜 멋있어요. 이거는 저희 화면으로 담기는 것보다 직접 와서 보면은 더 멋있긴 해. 그리고 여기 서구 왕길동 알아요?
알죠?
예. 여기 좀 내용 좀 좀 얘기해 주세요. 왕길동 좀 어때요?
주변 아파트 인프라도 좋고 주변 환경 반경이 되게 생활하기 편한 위치에 있어요. 근데 이 왕길동 그 자체만으로도 괜찮은데 여기 바로 옆에 이런 브랜드 아파트인데 심지어 자연 친화적이고 완전 신도시 개념으로 지어진 브랜드 아파트가 이렇게 된 게 거의 없잖아요.
이 부지 안에 학교들이 전부 다 들어옵니다. 어린 자녀들 통학시킬 때 상당히 좋고요. 현재 여기는 지하철역이 다니는 게 인천 이 호선이 이 왕길역이 근방에 있습니다. 그래갖고 지하철역 이용하시기 편하고, 그리고 산업단지가 근방에 있어가지고 직장 다니시기에 상당히 좋습니다. 와, 조경이랑 우선 조명 사이즈가 어, 넘사벽이다.
그치. 그리고 일단은 부모 입장에서 단지형 아파트 선택하는 이유가 커뮤니티 시설도 커뮤니티 시설이지만 초중고를 품은 그런 단지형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많은데 단지 안에 키즈 카페가 있는 집은 야,
볼풀장이 있고요. 여기에 안쪽에 방방이, 방방이 있고, 여기에 여기 뭐지? 이거 이거 뭐지? 이 나무 그,
나무로 애가 애들 촉감하는 그거예요. 모래 사장 같은 느낌을 주는 그거죠.
그리고 요 안쪽에 보면은 부모님들 여기서 대기하실 필요가 없는 게, 자, 여기가 맘스 카페. 야, 여기서 대기하면서 커피 드시고. 야, 나 밤에 아파트 조명이 이렇게 화려한데 처음 봤다.
마치 이거 리조트 놀러 와가지고 걷는 느낌 나지 않아요?
이 정도까지 외곽에 있는 카페들도 이 정도의 조명 안 써. <laughs> 내가 봤을 때.
백석교거든요. 근데 저게 조명 달아놓은 거 있죠? 조명 달아놓은 게 여기 DK아시아 회장님이 하셨대. 향후에는 여기가 이만 천 세대 이상 되고요. 전체적으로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왕길역이 걸어서 갈 수가 있어요. 초역세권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초등학교, 고등학교가 신설이 될 거예요. 근데 아직은 세대수가 적기 때문에 현재는 학교를 가려면 여기서 셔틀버스를 운행하거든요. 야, 밤에도 저기 앞에 있는 가든들도 전부 다 조명 쫙 들어와 있네. 야, 이렇게 바깥에 있는 이런 정원들도 가든들도 이렇게 조명도 너무 잘 해놨고 전체적으로 그냥 산책하시기 좋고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천오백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는 뭔가 다른 게 확실히 있구나라는 걸 알았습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보여드린 거는 로얄파크 푸르지오 왕길동이었습니다.